자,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이일 어, 코스피 지수 분석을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뭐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어제는 이제 이 부분에서 좋은 모습이 안 나오면, 이런 모습이 안 나오면 굳이 상승으로 신경을 쓸 필요는 없다, 뭐 이런 취지로 말씀을 드렸죠. 근데 오늘 어떻습니까? 아침부터 아주 크게 하락을 했죠. 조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어제 잠깐 모니터링을 해봤더니 예, 이 봉들이 화면에 좀 많이들 작게 나오더라고요. 얇게. 그래서 조금 키워서 요 정도 사이즈로 키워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아침부터 하락해서 여기 저점을 새로 만들었죠. 여기 저점을 새로 만들었으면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쌍바닥을 이렇게 만들어 가는지를 좀 봐야 됩니다. 그리고 돌파해서 이렇게 가는지. 그 전까지는 마찬가지로 뭔가를 판단을 할 필요는 없죠. 시장 자체를. 지금 여기가 뭐 하락의 끝이다, 더 이상의 하락은 없다, 이거는 찍는 거죠. 예. 여러 가지 정황을 가지고 정확한 뭐 근거를 가지고 말을 한다면 모르겠지만, 음, 뭐 이 정도면 다 내려온 거 아닌가? 이런 추측성은, 추측성, 이런 추측은 좀 피하는 게 좋죠. 습관도 좀 그렇게 들이시는 게 좋을 겁니다. 딱 봤는데 뭐 상승 시도가 별로 나오는 것 같지 않다, 쌍바닥에 나오질 않는다, 나오더라도 뒤가 약하다. 아, 뒤가 약한 건 이렇게 그리면 안 되나? 나오더라도 뒤가 약하다.
그럼 뭐 아직은 크게 상승할, 뒤가 약하면은 아직은 크게 상승할 분위기는 아니란 얘기고, 이런 거 빼고 이런 거에서 뒤쪽에 힘이 좀 있는 거 골라서 힘이 좀 있으면 이렇게 크게 크게 그때 거기 줄 그어놓고 꼭지점에 줄 그어놓고 그 다음에 뭡니까? 이게 생겼다고 그냥 가는 게 아니죠. 돌파를 해야 됩니다. 돌파. 돌파를 못하면 얼마 못 가서 이제 끝나는 겁니다. 이렇게 가다가 실패하면 다시 빠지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될지 저렇게 될지도 모르는데 어떤 확신을 가지고 얘기할 수는 없겠죠. 그리고 오늘 저점 새로 생겼기 때문에 여기서 또 이렇게 강하게 만들어 놓고 뭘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봐야지, 당장 뭐 내일 오를 거야 뭐 이런 거는 필요가 없는 거죠. 예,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겠죠. 예. 굳이 판단을 하려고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판단하는 건 어떤 쌍바닥이 정확히 생긴 다음에 그 다음에 진행되는 모양을, 모습을 보고서 이제 판단을 하는 거죠. 판단을 하는 이유는 매수하려고, 진입하려고 판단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지금이 진입을 해도 괜찮은 타이밍인지. 그렇게 해서 거기서 어떤 선에서 어떤 선에서 이렇게 힘있게 왔고 돌파를 했으면 이게 꼭 이렇게만 계속 가라는 법은 없잖아요. 다시 내려왔다가 갈 수도 있는 거고. 그럼 이런 기회에서 또 조금씩 매수를 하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? 이런 경우가 그런 경우잖아요. 이런 경우 쌍바닥 나오고 돌파하고 내려왔다가 돌파하고 내려왔다가 다시 돌파하고 여기 살짝 내려왔다가 다시 돌파하고 또 가는 이런 경우도 있고, 힘이 좋으면 그냥 쭉 갈 수도 있고, 그런 여러 가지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? 그렇게 그래서 분할 매수나 이런 걸로 접근을 하시라는 거고, 그죠?
그러니까 좀 안전하게, 예, 그렇게 접근을 하시라는 겁니다. 그런 취지에서 이런 영상들을 이제 만들고 있는 거고. 아, 그러고 보니까 오늘 구독자가 한 분이 생겼네요. 감사합니다. 누구신지 모르겠지만. 어, 들어오신 김에 좋아요도 하나 눌러주고 가셨더라고요. <laughs> 뭐 굳이 뭐 구독이나 좋아요 뭐 이런 것 때문에 영상을 만들거나 하는 건 아닌데, 뭐 그래도 뭐 기분은 괜찮았습니다. 예. 야, 이걸 이런 걸 봐주는 사람이 있네. 뭐 그래서 다들 에스, 뭐 소셜 미디어나 이런 걸 마, 그래서 다들 많이 하시겠죠. 누군가의 그런 관심이나 뭐 이런 게 있으면, 예, 더 힘도 받을 수 있고, 예, 어떤 본인에 대한 어떤 응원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, 물론 뭐 거기 악플 달고 나가는 사람도 있으면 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겠지만, 뭐 어쨌든 음, 기분은 뭐 괜찮았습니다. 뭐 그거는 뭐 제가 제 개인적인 감정이고, 어쨌건 이렇습니다. 새로 저점이 생겼으니까 우리는 다시 여기서 쌍바닥이 나오는지만 관찰하고 돌파하고 가는지 그것만 관찰을 하면 되지요. 그리고 돌파를 했으면 그때는 일 차 매수 정도 생각을 하는 거죠. 아, 주식 개별주도 아니고 종합주가 차트를 보면서 무슨 진입을 얘기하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이 종합지수는 사실 우리 시장 전체에 관한 거잖아요. 우리 시장 전체가 앞으로 어떻게 흐를 것이냐에 대한 총체적인 정보를 담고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렇다는 얘기는 어, 많은 주식, 어, 그, 굳이 뭐 특별한 어떤 종목 하나가 아니더라도 굉장히 마-, 여러 종, 그 마-, 주식시장에 포함되어 있는, 들어와 있는 많은 종목들이 이제 같이 위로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러면 내가 고른 주식도 대충 골랐어도 같이 따라갈 수 있는 거고, 물론 뭐 거기서 지수하고 역행하는 종목들도 있지만은 그런 거는 경험적으로 좀 찾아보시면 될 거고. 음.
그렇습니다. 그리고 그런 게 나와야 이제 선물이나 옵션 같은 파생상품을 하시는 분들도 아, 이제 상승세니까 좀 들어가 봐도 되겠다. 선물 매수하고 뭐 콜옵션 매수하고 이렇게 되겠다 하실 수도 있잖아요. 예. 그런데 적용하셔도 될 거고. 예. 근데 지금은 아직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판단을 쉽게 내리면 안 되는 시기죠. 예. 움직이는 걸 더 봐서, 더 보고 나서 뭔가를 판단해도 늦지 않다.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움직임이 있더라도 이렇게 와서 아주 뒤에서 크게 이렇게 올라오면 무슨 생각을 하시냐면 이 커다란 이 상승 기회를 놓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이 부분을. 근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. 이렇게 크게 생긴 것들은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서 막 올라가죠. 다시 올라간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내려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 밑에서 어떤 변화 과정을 겪고 나서 그 다음에 이렇게 나중돼서 여기 다시 뚫고 올라가요. 이 선을. 제가 주봉 대형주 파트에서 설명을 드렸던 그 엘지건설이라는 종목이 이렇게 돼버린 종목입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 뚫고서 몇 배를 갔습니까? 이 선 대비해서, 예, 이 뚫은 이 선 대비해서 열여덟 배를 갔어요. 열여덟 배. 이만큼 몇 년간, 요게 한 이 년? 일 년? 이 정, 아, 죄송합니다. 네. 아, 죄송합니다. 예. 그 정도의 기간 동안 다시 내려와서 이 밑에서 바닥을 다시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간 게 열여덟 배를 간 겁니다. 아주 가파랐죠, 여기가. 그러는 지난 녹화분, 지난 영상들 중에서 어, 대형주, 주봉 설명한 것 중에서 대형주 파트를 좀 참조하시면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예. 아니면 본인 에이치티에스에서 한번 찾아보세요. 이렇게 된 적이 있는지 없는지. 있습니다. 기회는 옵니다. 어떻게 됐든. 살 기회는. 여기서 이렇게 갑자기 많이 상승했다고 해서 이 기회를 날렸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다음 기회가 또 와요. 예. 그러니까 우리는 뭘 하냐면 그냥 관찰을 하는 겁니다. 여기서 쌍바닥이 나오는지, 그리고 그걸 돌파를 하는지.
그것만 신경 쓰면 돼요. 이런 거 관찰하는 이유는 결국엔 진입 타이밍을 잡으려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? 예. 이 정도는 돼야 이때 들어가도 좀 안전하다. 다시 내려오더라도 난 이 차 진입, 삼 차 진입 할 수 있다 라고 생각될 만큼 확실한 쌍바닥이 나와줘야죠. 그 전까지는 굳이 진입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코스피 지수에 대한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, 뭐 중요한 얘기는 사실 어제 다 했습니다. 예. 뭘 기준으로 봐야 되는지, 또 이런 음봉 고점을 쌍바닥의 두 번째 고점이라고 인식하고서 하게 되면 가도 많이는 못 간다, 이런 말씀도 드렸었고요. 예. 어제자도 참조하시면은 괜찮으실 겁니다. 예. 그럼 뭐 볼 거 없죠. 결국엔 시장이 상승하길 기다린다, 사-, 상승하길 바라신다면 그런 바램은 조금 접어두고요. 현실적인 그 나타나는 걸 과-, 보자고요. 나타났는가 안 나타났는가, 쌍바닥이 나왔는가 안 나왔는가, 그 고점을 다시 돌파를 했는가 안 했는가, 이런 것만 보는 겁니다. 그러면 오늘 녹화도 뭐 이 정도까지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너무 상승에 목매고 기다리지 마시라, 이렇게 말씀드리고, 앞으로 며칠간은 또 관찰을 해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.